오늘 미가서 7장 마지막 장에 왔습니다. 마지막 장을 받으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본문에 보면은 이 미가의 결단과 찬양이 나옵니다. 오늘 읽은 내용은 그의 결국은 고백, 찬양의 노래입니다. 오늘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각자 미가서를 마무리하면서 결단 한 가지 이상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하나님을 찬양할 것인가, 우리 찬양의 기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1절부터 6절까지는 하나님 없는 모습입니다. 세상이든 개인이든 가정이든 하나님 없는 모습은 전적인 빈곤이고 모두 타락이고 완전 절망이며 서로 불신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없는 모습의 참 진단입니다. 1절 처음에 그렇게 시작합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미가는 재앙이로다 너여 하지 않고 재앙이로다 이 나라여 지도자여 라고 하지 않고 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 국가와 자기를 동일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 이야기는 바로 나의 이야기입니다. 나라가 어찌 되었든 상관없이 나만 잘 살 수 있겠습니까? 교회가 불행하고 가정이 불행한데 내가 결코 행복할 수 없겠죠. 운명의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운전하다가 막 교통체증이 걸리면 짜증을 부리면서 옛놈의 차가 이렇게 많이 나왔냐 하고 짜증 부리는 경우가 있는데, 나도 다른 사람에게 짜증을 지금 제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세상에서 우리는 흔히 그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에 믿을 사람 한 사람도 없다. 그럴 때는 나도 역시 다른 사람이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1절 보면은 이 없으며 없도다, 포도송이가 없고 또 무화과 열매도 없다. 계속 없는 것이 나옵니다. 오늘 이 하나님 없는 모습들은 이 시대에도 그랬고 신약 예수님 시대에도 그랬고 그렇다면은 오늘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포도송이도 없고 무화과 열매도 없다. 예수님 시대는 어땠습니까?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보시면서 열매가 없는데 영원히 이 나무에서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우셨습니다. 하나님 없는 모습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2절도 역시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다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신약 시대는 어땠습니까? 로마서 3장에 보면은 의인은 없나니, 잘 아시죠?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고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한 사람도 없도다. 저들의 입은 열린 독이 가득하고 저주를 쏟아내는도다. 여기 보면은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그랬죠. 그래서 로마서 3장에도 저들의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4절에 보면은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우리 흔히 그런 얘기하죠. 저 사람 예수님 안 믿어서 그렇지 굉장히 착하고 심성이 좋은 사람이다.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착해 보이는 죄인이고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생명의 길로 절대로 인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5절 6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5절 6절 시작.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또 네 품에 누인 여인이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로다. 굉장히 불행하죠. 그죠? 서로 믿을 수 없고 부부도 믿을 수 없고 하나님 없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에서 그대로 인용하셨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10장에 내가 온 것은 하면서 이 말씀을 인용하시는데 오히려 예수님 오신 것이 이 말씀을 더 성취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아들, 딸, 어머니, 며느리, 시어머니가 서로 불화하게 하고 자기 원수가 집안 식구에 있느니라. 그러면서 예수님이 한 말씀 더 첨가하시는데 누구든지 자기 아들이나 딸이나 어머니나 아버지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않다. 오히려 더 원수 되는데 촉진제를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저 아프리카 사는 어떤 알지도 못하는 사람을 통해서 내가 고통당하는 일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불행해지는 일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나를 방해하고 내 사명을 이루는데 장애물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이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고통당할 수 있고 가까운 이웃 그리고 가족을 통해서 불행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이 그 사람이 우상이 되고 사명 완수의 걸림돌이 되고 그런 면에서 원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까운 사람, 사랑하는 사람이 더 원수될 가능성, 위험성이 얼마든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들이 바로 하나님 없는 사람들의 모습, 이 세상의 모습, 저와 여러분을 포함해서. 그렇다면은 진정 우리의 결단은 무엇이 돼야 되겠습니까? 우리 7절이 이 미가의 결단입니다. 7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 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한 번 더요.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도다. 여기 오직 그랬죠. 오직. 오직. 오직은 다른 대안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이라는 단어는 무엇을 포함하고 있느냐? 유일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절대적이라는 것입니다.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최고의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하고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신다. 여기 1절인가 2절에 보면은 경건한 자가 세상에 끊어졌고 경건한 자가 한 사람도 없다고 그랬죠. 저와 여러분 경건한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경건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오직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보실 때 경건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무엇이냐? 믿음은 바로 보이는 것을 뛰어넘어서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힘이 믿음이죠. 히브리서 11장 1절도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1절에서 6절까지는 내 앞에 있는 눈에 보이는 것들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보면은 절망이고 실망이고 완전 불신, 그것을 뛰어넘어서, 그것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힘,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상태에서는, 하나님이 안 계신 상태에서 세상을 보면, 나를 보면 아무리 좋아 보여도 절망입니다. 아무리 팔팔해 보여도 결국은 무엇입니까? 죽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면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아무리 절망적인 것처럼 보여도 소망이 있고, 아무리 어두워도 그 속에 빛이 있고, 죽어도 생명이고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주는 결단과 해답은 오직 하나님을 우러러보며 구원이잖아요. 구원의 하나님을 바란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우러러보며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절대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이 사람들에게 그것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 하나님은 형체가 없으시잖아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잖아요. 영이시고 형체도 없으시고 형상도 없으시고 모양도 없으신 하나님은 우리가 바라보려면은 타겟, 과녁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과녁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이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싶어서 계속해서 형상을 만드는데, 형상을 만들면은 그것이 무엇이 됩니까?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형상을 만들면 우상이 되고, 형상을 만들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려니까 너무 힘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고 우리는 물질이고, 하나님을 보이지 않고 우리는 보이는 존재고, 그래서 하나님이 얼마나 친절하신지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바라볼 수 있는 가장 편리한 구체적인 형상을 만들어 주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보이는 형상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다라고 신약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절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라. 그 말씀이 지금 7절의 말씀입니다. 거기 예수님과 여기 여호와를 단어만 바꾸면은 동일한 단어고 동일한 뜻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역시 예수님 안 보이시잖아요. 하늘에 올라가셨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성령을 통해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시며 그 말씀에 집중할 때 우리는 예수님께 집중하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께 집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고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 올리려고 무죄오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말씀이 내 가까이 있지 아니하냐. 말씀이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지 아니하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그 예수님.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를 본 자는 누구를 보았나니? 아버지를 보았나니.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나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라보는 하나님은 여기에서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구원을 주시는 구원의 하나님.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이 구원자시고 예수님의 이름이 여호와이고 예수님의 이름이 스스로 계신 자이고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바라보고 집중하고 의지하고 신뢰할 때 우리의 간구에, 우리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부르짖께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부르짖음에, 우리의 이 신음소리에조차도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끝에 어떻게 나와 있나? 7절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도다. 아멘. 빨리 그만두고 기도하고 싶지 않습니까? 여기 그랬잖아요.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는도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때 가장 하나님께서 경청하실까요? 아까 예수님께 집중하는 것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15장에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에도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니, 이것을 통해서 아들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것이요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걸고 예수님의 이름에 의지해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경청을 보내주신다는 것입니다. 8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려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미로다. 아멘. 결국은 우리의 빛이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빛 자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제일 먼저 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 말씀을 하시기 전에는 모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흑암, 흑암 자체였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안 계신 곳, 예수님이 오기 전에 이 세상은 흑암 자체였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 우리의 영혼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심령, 우리의 영혼 속에 복음의 빛, 생명의 빛, 구원의 빛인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우리는 흑암 자체였습니다. 어떤 상황이었든지 상관없이. 그러나 빛이 바람으로 거기에 생명이 왔고 소망이 왔고 믿음이 왔고 그리고 구원이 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4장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사역을 시작하는 첫 모습입니다. 사역을 시작하면서 첫 소개를 어떻게 하냐면 마태복음 4장에 스불론 땅, 그리고 납달리 땅, 요단 저편 갈릴리 땅, 이방의 땅, 흑암에 묻힌 모든 땅들에게 큰 빛이 임하였다. 사망의 땅에, 그리고 이 그늘진 곳에 빛이 임하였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생명의, 소망의, 구원의 빛으로 오신 것입니다. 이것은 나라에도 적용되고 공동체에도 적용되고 가정에게도 적용되고 그리고 한 개인에게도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를 보십시오. 우리나라가 자랑하는 반만년 그러지 않습니까? 반만년이 몇 년이에요? 5,000년이잖아요. 5,000년. 그러나 이 구원의 복음의 빛이 들어오기 전까지 5,000년 이 나라의 영적인 상태는 무엇이었습니까? 흑암 그 자체 아니었습니까? 우상의 흑암, 무지의 흑암, 질병과 가난의 흑암, 불신의 흑암. 그런데 복음의 빛이 들어왔을 때 이런 모든 흑암이 걷혀지고 생명의 빛이 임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능력, 복음의 빛의 능력이 5,000년 동안 한 것보다 100년 동안 더 많은 역사를 이뤄낸 것을 우리는 과거 역사를 통해서, 지금 역사의 모습을 통해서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의 삶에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복음의 빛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이 들어왔을 때 우리의 생명, 우리의 삶은 완전히 완전히 송두리째 뒤바뀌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무엇이 되었도다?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은 여기 8절, 10절에 나의 대적이 나옵니다. 나의 대적. 우리에게는 대적이 있어요. 나의 대적은 무엇인가? 물론 여기서 1차적으로 문자적으로 이방 나라들, 앗수르도 될 수 있고 바벨론도 될 수 있습니다. 그 나라들 지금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대적, 변함없이 예수님 오실 때까지 변함없는 진짜 대적은 누구이겠습니까? 이 빛을 발하게 하지 못하는 그 존재가 대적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빛 속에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 소망과 생명과 구원과 영생, 천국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빛을 발하지 못하게 하는 대적은 누구겠습니까? 옆에 적어두십시오. 고린도후서 4장 4절입니다. 사탄. 그의 별명이 세상의 신입니다. 얼마나 세상의 영향력이 강력하고 실제적이면은 사탄, 마귀의 별명이, 닉네임이 세상 신이에요. 신. 세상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해서, 미혹하게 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빛, 광채를 비치지 못하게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힘이 더 강하겠습니까? 그 빛을 비치지 못하게 하는 사탄의 힘과 그 빛을 발하는 그 빛 자체이신 하나님, 예수님의 힘, 어떤 힘이 더 강하겠습니까? 예수님의 힘이 더 강하죠. 말할 필요도 없겠죠. 그래서 이 결국은 10절부터 16절까지는 결국은 이긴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도 남은 자를 이기게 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그 빛의 능력으로 이기게 하시며 결국은 이기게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20절에 아까 그랬죠. 20절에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로다. 과거에 신실했던 하나님께서 그렇다면 지금은, 미래에는 어찌 신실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래서 결국은 이긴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자를 통해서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결론을 미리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이긴다. 이기는 자들이다. 그러면 이 확신이 있으면 우리는 찬양하고 노래하고 선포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 찬양의 노래가 18절, 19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8절 시작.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제약과 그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여기 인애 어제도 나왔습니다. 사랑, 은혜, 자비, 하세드, 헤세드. 여기 18절 그렇게 시작하죠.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랴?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결론인데, 재미있는 것은 미가라는 그 이름의 뜻이, 미가라는 이름의 뜻이 주와 같은 분이 어디 있으랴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미가는 개인적으로 자기 이름답게 살았습니다. 이름의 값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름의 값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이름은 감히 성도입니다.
크리스찬, 예수님의 증인들, 예수님의 제자들, 이것이 우리의 이름입니다. 이름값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9절 읽겠습니다. 시작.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소원 정도가 아니라 그렇게 되었다고 간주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실제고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옆에 써두시기를 바랍니다. 실제이고 사실이다. 하나님은 결국은 죄를 없애시는 분입니다. 죄와는 절대로 공유 함께 하실 수 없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 하나님께서 막 죄를 밟으시고 모든 우리의 죄를 바다 깊은 곳에 수장하고 다시는 꺼내지 않고 완전히 소멸한 근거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세상의 죄, 저와 여러분의 죄, 지었던, 짓고 있는, 앞으로 지을 죄, 모든 죄들을 십자가에서 다 못 박혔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1장 7절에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이것은 사실이고 하나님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미가서를 마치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결단과 찬양을 기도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